얼굴만 이쁜 줄 알았더니 우리 희연이 목욕도 잘하네.
저 핑크색이 씻기는 물이고 이게 헹구는 물이죠. 네.
어이구, 희연이 힘이 세네. 응? 우리 희연이가 요즘에 힘이 세요. 아이고, 잘했다. 우리 희연이 이제 뭐 욕조에 들어가 볼까? 아이 좋아라. 아이 좋아라. 우리 희연이 너무 잘하는구나. 아이 좋아.
어구 내 새끼, 어구 잘해.
그치?
어구 어구 울지도 않아.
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.
아, 등도 또 닦아주고.
응, 등도.
어구 어구 잘해. 어구 잘해.
아이고 잘하네.
어구 내 새끼 잘해.
아이고 좋아라.
<laughs> 공주 공주.
아이고 좋아라.
<gasps> 어구 잘했어.
우리 희연.
목욕도 잘하고 내 새끼 다 컸네. 어구 잘했어. 어구 예뻐. 어구 내 새끼. 어구 예뻐 예뻐. 어구 예뻐. 엄마 목소리 들리지? 어여 어여. 어여 어여. 애기 이름 불러줘봐.
꼬리가 연자가 올라가야 돼요.
희연아.
이연아.
<laughs>
음.
아우 잘한다. 아 그치라. 아 그치 미짜. 아 그치라. 아 잘나라. 공주 기분 최고네. 네. 아 그 기분 좋아. 아구 컨디션 좋아. 어여. 까꿍 희연아 까꿍. 아구 예뻐. 아구 예쁜가. 어구 어여 어여. 아구 어여 어여. 까꿍 까꿍. 오 딸랑딸랑. 아구 귀여워. 어구 귀여워. 우리 이삐 우리 이삐. 오 짜증이 났어. 그랬어. 꼬꾸꼬꾸 꼬꾸꼬꾸. 안녕, 나는 소라고 해. 너는 이름이 뭐니? 희연이라고? 희연아 안녕. 반가워.
어떨 때 하면 좋아요? 잠에서 깰 때요?
아니, 기지개를 피잖아.
기지개 필 때.
응, 기지개를 피면 우리 희연이가 다리를 쭉 뻗는단 말이야.
아, 맞아요.
그럴 때 이렇게 살짝 눌러주면은 더 시원해가지고 가만히 있어.
아,
이러다가 이제 잠이 들 수도 있고.
아, 선생님 너무너무 잘 보시는데 저는 맨날 속 들어서 울리, 울리기나 하고.
안아서 트림을 시켜줘야 돼. 이렇게 해가지고 트림을 할 수가 있어.
요즘 고개를 그렇게 들어요.
음, 근데 지금 그렇죠.
좀 크려고 그러는 거예요? 크는 거예요?
예, 크는 거예요.
아,
이렇게 안 하면 안 되지.
아. 손톱 깎이는 거 어떤 타이밍에 깎이면 좋아요? 애가 잘 때?
목욕, 목욕 시키고 나면 잘 때 있잖아요.
목욕하고. 네.
그럴 때.
근데 그러면은 이거를 내려가지고 손 빼야 되는데 그때 깨는데 차라리 반팔 입혀놓고 손싸개를 해주고 이렇게 덮어놨다가 이런 손수건 같은 거 덮어놨다가 이렇게 하고 손싸개만 벗겨가지고 그때 깎일까요?
음.
옷 벗기면서 깨더라고요.
그러면은 덜 잠, 덜 잠이 들었나?
아, 깊게 잠들었을 때.
응, 깊이 잠이 안 들었나? <laughs> 희연아, 희연이.
저, 저도 선생님처럼 이제 애 보면서 웃고 싶어요. 저 맨날 쩔쩔매가지고 도대체 뭘 원하니?
아, 희연이.
잘 모르겠어서. 어야, 우리 공주.
그냥 내려갔다 그냥 목이 시도록 어쩌면 이렇게 울렸어.
아휴, 그러게요. 초짜라서. 아휴, 아이고, 우리 공주 잘 노네.
아,
최고네. 아이고, 기분 좋아. 오, 왜 그래, 왜. 잘 놀면 되지.
희연아,
개비야.
예쁜 공주, 우리 공주 잘 노네요.
어야. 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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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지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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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지 마. 어, 울지 마, 울지 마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희연아, 왜 이렇게 울어? 힘든데. 응, 그만 울어. 응, 응.
공주.
딸기질에 좀 쳤나 봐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공주. 엄마 공주, 아구 예쁘네. 우리 공주 너무 예쁘네. 아구.
딸기질에 천장에. 아이고야. 오십 대가 그렇다. 그래도 젊었을 때가 좋은 거란다. 그치? 나이 먹어도 늙으면.
그래서 지금 자기 초상권, 자기 자기 초상권부터 찾으면서 <laughs> 지금.
인형 잡자. 가자 가자.
희연아, 까꾸.
오랜만에 야 잘 논다 야.
그러니까 수술하고 좀 약간 이렇게 혀가 자유로워져서 좀 안 답답한 건가? 까꾸 까꾸.
그러니까.
희연이 까꾸. 좋아.
이현아.
기분 좋아?
어, 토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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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.
아이고 귀여워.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. <laughs> 아가 예뻐라. 엉덩이도 좀 만져줘. 응, 되게 좋아해. 아유, 우리 공주 잘 먹는다. 세상에서 제일 잘 먹네. 우리 예삐. 뾰. 아유, 잘 먹어. 자극을 주면 좋댔어. 아이고, 잘 먹네. 우리 강샘이.
밖으로 나가 놀자 시원한 바람 솔솔 밖으로 나가 놀자 해님은 만두 기름 튀기 미끄럼은 재미나.
아이고, 잘 놀아. 예방접종에도 잘 놀아. 우리 공주 귀여워. 아구 까꿍.
귀엽고 예쁘고.
공주, 밤에 많이 울지 마세요. 엄마 혼이 나갑니다. 알겠습니까? 귀요미 귀요미 귀요미. 아구 예뻐라. 귀요미 귀요미. 알았어, 안 할게, 안 할게. 아, 승질은. 아이고, 나 승질은. 아구 예뻐.
보세요. 고개 고개 고개를 들어야지. 이렇게 들어야지. 고개 들어봐. 고개 들어봐.
여기서 한 번만 해주시면.
자, 희연아, 고개 들어봐. 까끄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 고개를 들어야지. 발만 빠닥빠닥 하면 안 돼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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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엄마를 바라봐야지.
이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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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, 옳지.
엄마를 봐야지. 여기를 봐야지. 여기를 봐야지. 여기 여기 여기.
이현아, 여기 봐봐.
고개 들어야지. 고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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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야지.
으이샤, 고개 들어보자.
고개 들어야지. 고개를. 옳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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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으이샤, 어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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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보자.
<laughs> 고개를 들어야지.
아직 너무 힘든가.
아직 안.
머리가 너무 무거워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